안녕하세요. 해쉬커피 대표 손보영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대구 현풍 여기저기를 누벼봤어요. 애매한 자리를 찾는 게 아니기 때문에 현풍 상가의 끝과 끝을 다 밟아보고 왔습니다. 결국 가능성이 보이는 자리를 찾아냈어요. 어떤 조건이 자리를 매력적으로 만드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아직 이제 시작을 안 해본 상태에서 저걸 내가 해서 월세를 쳐낼 수 있나? 인건비 월세를 내가 쳐낼 수 있나? 내가 남는 게 있을까라는 생각이 먼저 드니까 제가 15평 정도만 뭐 관리를 하고 싶다 했는데 이게 또 너무 넓어버리면 내가 또 관리가 될까?
음, 네. 음, 음,
그만큼 또 사람을 더 써야 되고 막 이런 생각이 막 이렇게 들다 보니까 이게 처음 시작한 입장에서는 크게 이렇게 못 하겠더라고요.
음. 그렇죠. 쉽진 않죠. 이쪽으로 내려가 볼까요, 한번? 안 내려가 봐서.
여기는 커피 매장들이 그래도 조금 마주보고 있고 좀 떨어져 있고 막 이렇잖아요.
네네.
근데 저 밑에 쪽으로 내려가면 또 커피 있고 옆에 끼우고 커피 있고 이런 식으로 한쪽에 쫙 몰려 있어요.
네. 음, 음, 네.
이쪽 도로는 솔직히 차 없으면 잘 안 다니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저는 저기가 좀 관심이 가는데, 저쪽 상권이.
이거 식사하셨나요?
아니요. 나중에 하려고요. 끝나고 나서.
맛집 있어서.
아, 그래요?
네, 저도 안 해갖고 안 하시면 식사 하셨으면 해가지고 또 돈까스랑 초밥 하는데 여기 괜찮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네. 돈까스. 아, 어, 어.
멀리 오셨는데 제가 쏘겠습니다.
아, 문화복지센터.
먹어.
여기가 괜찮은데요? 좀 명사 쪽으로 넘어가 봐도
이쪽에는요 진짜 사람이 별로 안 다녀요.
관공서가 있고 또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좋은데 저런 거 무시 못해요. 저기에 직원 수가 몇 명이냐를 좀 알면 좋은데.
저기 어르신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이 관공서와 문화센터 저기에 일을 하는 직원들이 얼마나 있냐가 좀 중요한데, 그러면서 어쨌든 주위에 보면 아이 병원 있잖아요.
네.
애기들 병원.
네, 네.
애기들 병원이 원래 많이 없기 때문에 현풍에서 일로 다 쏠릴 수가 있어요.
네.
애기 엄마들은 애기 병원이 어디인지 미리 조사를 해놓긴 하거든요.
네, 네.
애기 언제 아플지 모르니까.
네.
그럼 명사도 지금 저기 있잖아요. 그냥 저기 들어가진 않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겠죠. 예.
저 큰 평수로 그 정도에 대한 수요가 여기를 받쳐줄 수 있고 주차장이 받쳐주니까 절로 왔을 건데, 그 밑에 일단 은행도 지금 코너에 있잖아요.
네. 네. 네.
이쪽 상권에서 우리가 아침 시간대, 점심 시간대, 뭐 오후 2시든 이때까지만 몰리는 상권만 들어간다면 제일 좋아요. 서면점 같은 경우는 오후 2시에 매출 100만 원 할 때 있어요. 오후 2시 이후에 온 사람 우리 집 장사 잘 되는지 몰라요.
그렇겠죠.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몰라요. 그래서 상권에 들어올 때는 여기 돌아다니는 사람이 많네 안 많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에 커피를 먹을 사람들이 좀 있네, 상시적인 사람들이 있는 공간이구나, 그런 게 중요한 거예요. 상권 볼 때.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이 집 괜찮다라고 한 것도 물론 월세가 비싸겠지만 코너 자리고 일단 눈에 너무 잘 띄는 자리고 앞에 건너편 횡단보도 건너편에 저희 주차했던 데도 관공서잖아요.
네네.
거기 있는 사람들이 커피를 먹으러 일단 건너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건너올 때 횡단보도 대기할 때 이 매장이 먼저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우리는 거기서 할 수 있는 거는 들어오고 싶은 분위기를 뿜어내주면 되는 거예요. 먹고 싶은 분위기.
눈에 띄게.
그렇죠. 들어오고 싶고 구매하고 싶고. 근데 그 위에 이제 애들 학원이랑 병원이랑 이것저것 앞에 몰려있기 때문에 주로 낮에 활동하는 사람들이 많이 오는 상권이고, 저녁에 활동하는 사람들 또한 술을 먹고 지나가면서 하나 먹을 수 있고, 들어오는 초입부에서 먹고 사갈 수도 있는 거고.
네네. 네네.
그러니까 거기가 딱 걸리는 자리인 거예요. 어쨌든 거기는 커피를 먹을 수요는 있어요. 월화수목 금은 확정적으로 먹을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괜찮다라고 저는 판단이 된 거고요. 턴을 시켜주는 거는 매장에서 뿜어주는 분위기예요. 그러니까 인테리어가 됐든 색깔이 됐든 그게 눈에 띄게끔 해주는 게 매장의 분위기를 나타내고, 그럼 그 다음에 1차적으로 매장의 분위기에 눈에 띄었기 때문에 왔어요. 2차적으로 누구 만나요? 사장님을 만나요. 주인을. 여기서 주인이 뿜어내주는 그 분위기가 중요해요. 그럼 그 다음 뭐예요? 음료를 만나겠죠. 먹었을 때 만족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괜찮네? 그럼 다음 재방문인 거예요. 그렇게 손님이 쌓여가는 거거든요.
아, 맞네요. 이쪽에는요, 진짜 사람이 별로 안 다녀요. 여기 이렇게 퍼센트 하나요.
퍼센트요? 아,
코너 자리인데 장사가 웬만큼 돼요.
응. 저 여기 괜찮은데요, 지금 와보니까.
여기요?
네. 분위기 좋은데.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아, 분위기 좋아요. <laughs> 느낌이 좋은데요, 여기. 커피는 정말 특이한 게 뭐냐면요, 사람만 있고 그 위에 뭔가 차 있으면 커피가 있으면 돼요. 잘 되게끔 해놨네요. 여기가 괜찮은데요. 위에 소아과 있고 한의원 있고 병원들 있고, 그리고 밥집도 뒤에 좀 있었었고, 은행원 있는 것도 있고, 앞에 아파트 상권도 있고 하니까 이 사람들 이쪽 상권 이용을 할 거잖아요. 근데 무조건 상가는 물리는 자리로 가야 돼요. 샌드위치 자리로. 여기 이제 1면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2면 바라보잖아요. 이런 샌드위치를 물리는 상권으로 가야지 고객들이 소비가 일어나요, 많이.
여기가 임시 경찰서고요.
아, 저희 옆에 부산 진경찰서 있거든요.
네. 우와.
저희는 조금 멀리 더 있는데 와서 들고 가요, 바로.
세무서?
재밌어요, 여기?
네, 세무사예요.
아, 여기 하세요?
세무사가
여기 하세요? 여기 괜찮네요.
진짜 괜찮은데요?
아, 여기 하세요.
여기 하나요?
네. 아니면 뒤편 쪽이에요. 아니면 지금 여기를 다 하면 힘들기 때문에 여기를 잘라달라 해서 곡각지 좀만 잘라서 하셨으면 훨씬 나눠질 거네요. 1, 2, 3 이렇게.
아, 그 문이 세 개네요.
이런 상권의 좋은 점이 뭐냐면요. 오후 5시 되거나 오후 4시 되거나 그냥 집 가시면 돼요.
네.
그래서 편하게 문 닫고 가시면 돼요.
그렇죠.
그게 그렇죠.
여기 이제 아예 없으니까.
그렇죠.
퇴근하고 간 사람들이 없으니까.
그렇죠. 그러면 4시간도 가질 수 있고. 창원 마산 쪽에는 이렇게 공단 자리에 들어가 있는 카페들 장사 다 잘 돼요.
음.
이 사람들이 먹을 때 여기밖에 없으니까.
맞아.
근데 지금 아시죠? 아이스크림 가격이나 믹스커피 가격 먹는 것보다 1,500원짜리 먹는 게 오히려 더 저렴하고.
맞아요.
저희 아버지도 공장 하시는데 회사 가면은 다 매가 뭐 들고 앞에 테이블 앞에 놔두고 있어요. 이 자리도 여기 근처에 일하는 사람 여기 다 올 거예요. 자연스럽게 노출돼서 주차가 가능하니까 차 여기가 오히려 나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게 조금 기회의 자리는 낫지. 그냥 저렇게 대로변이 좋아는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고객이 이용하기는 불편하고, 이런 데가 오히려 심리적으로 차를 편하게 될 수 있고 편하게 이용 가능하니까 이런 데가 훨씬 낫지. 근데 저는 오히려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확실하게 내가 그러니까 경쟁 업체도 일단 없을 뿐더러
확실할 것 같아. 어, 어, 독점이야.
네.
내가 확실하게 고객은 일단 사람이 있잖아요. 식당 쪽이 식당은 점심때 장사 잘 되는지 보시고 점심때 사람들 꽉 찬다. 그럼 식당 앞에 무조건 나와요.
아.
월세도 그렇게 비싸진 않을 것 같고.
맞아. 좀 안쪽에 있어가지고.
일단 제가 동생한테 한번 알아보고 뭐 결정되면은 일단 연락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연락드릴게요.